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제 퍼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 잔디 자체가 질기고 억세다 보니까 라운드를 하시게 되면은 뭐 엄청 시합장처럼 빠른 그린보다는 보편적으로 그린 스피드 뭐 2.2에서 2.5 정도로 풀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잔디 상태를 보시게 될 거고, 장마를 지나서 오게 되면서 이제 잔디도 많이 이제 올라와서 질겨진 상태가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스트로크를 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원래 기본적인 방법보단 조금 더 강하게 스트로크를 해서 좀 스타트 라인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퍼터 갖고 있는 로프트가 뭐 3.5도에서 5도 정도 뭐 통계적으로는 되는데, 이 갖고 있는 로프트보다는 어쨌든 deloft가 돼서 맞게 되면 볼의 스타트가 좀 더 확실하게 나와요. 근데 이제 빠른 그린에서 이렇게 치다 보면은 공이 스타트가 너무 빨라서 좀 이제 스피드를 맞추는 거에 단점이 생기지만, 우리나라 잔디에서 또는 보편적인 그린 스피드에서는 충분한 이제 퍼팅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 퍼터는 이제 시계추처럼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치지만, 칠 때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미리 뒤에서 맞아서 타점이 너무 아래 맞거나 또는 스트로크를 이제 부드럽게 천천히 하려고 뒤에서 손을 풀어가지고 이렇게 올려 맞거나 너무 얇게 맞아서 스타트가 너무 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질긴 잔디나 이제 숏퍼팅 경우에는 이제 볼의 스타트 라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타구 말고 중앙보다는 살짝 위에 맞는 그런 타구를 연습을 많이 합니다. 가끔씩 이제 선수들을 이제 TV에서 보면 어드레스 하고 그냥 그 위치에서 바로 스타트하기보단 여기에서 포워드 프레스라고 해서 손을 앞으로 밀었다가 시작하는 이런 스트로크 연습이 있는데, 스타트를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박자를 똑바로 똑바로라는 박자를 맞추려고 가만히 이렇게 서 있다가 스타트 박자를 급하게 빼는 경우가 있고, 박자를 놓쳐서 너무 늘어지게 백스트로크가 가는 경우가 있는데, 트리거 동작이라고 해서 이 포워드 프레스를 만들어주면 첫 번째 박자를 손을 밀어줌으로써 박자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보게 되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될 경우에 deloft가 되면서 아까 말씀드린 타점이 조금 더 중앙이나 중앙 위에 맞을 수 있는 타점이 나오게 되고요. 일단 선수가 보여주게 되면 포워드 프레스하고 하나, 둘, 셋. 예를 들면 뭐 필 미컬슨이나 조던 스피스 같은 경우에 이 포워드 프레스를 강하게 밀어서 확실한 박자를 만들고 확실한 터치를 만드는데, 선수들이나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포워드 프레스를 하면 너무 이제 로프트가 죽거나 너무 세게 맞는 그 이질감 때문에 대부분 시도를 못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근데 이거는 이제 롱 퍼팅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감각대로 칠 수는 있겠지만, 이제 사정권 안에 들어있는 5m 안쪽의 퍼팅을 스타트를 제대로 맞출 수 있는 타구거든요. 그래서 이 포워드 프레스를 하면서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포워드 프레스하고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네, 이렇게 포워드, 이제 맞고 나서 동작이 낮게 빠지는 걸 많이 볼 수 있게 되세요. 그래서 기존에 원래 하던 거는 맞고 나서 헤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낮게 빠지면서 볼터치가 위에 맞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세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두 번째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는 이점은 포워드 프레스를 하면서 긴장이 완화되고 그 긴장감 속에서도 내 박자를 가지고 일관성 있게 칠 수 있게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포워드 프레스의 양은 정확하게 뭐 얼만큼 밀고 얼만큼 뭐 누르고 이런 건 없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면 돼요. 하실 때 너무 내가 deloft가 많다 하면은 좀 덜 하시면 되는 거고, 대신 첫 번째 움직임 자체를 포워드 프레스로 만들어 주시는 거죠. 퍼터 스트로크는 스타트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임팩트 이후에 뜬다기보다는 그 높이를 유지하고 낮게 포워드가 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 두 번째 잘못하시게 되면 이쪽 포워드를 낮게 하시기 위해서 백스트로크를 자꾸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 들면 안 되세요. 그냥 가는 대로 원래 기존의 높이만큼 유지하면서 포워드만 낮게 가시면 되는 거지, 백스트로크 자체도 이렇게 과하게 높여서 찍어치는 이런 느낌이 나면 안 됩니다. 둘, 셋. 네, 선수들이 가장 이제 긴장 많이 될 때 할 수 있는 확률적인 연습이고 대중적으로 알려진 트리거 동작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둘, 셋. 이런 식으로. 둘. 그립과 손목 사이에 공을 낀 후에 포워드 프레스를 해서 공이 떨어지지 않을 만큼만 포워드 프레스를 하고 이걸 유지하고 스트로크 하시면 돼요. 잘못될 경우에는 손이 뒤에 가고 뒤에 간 상태에서 올려치게 되면 네, 공이 이렇게 좀 손목에 낀다든지 또는 여기에서 너무 손목을 과하게 많이 백스트로크를 들어 올려서 공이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이 공을 끼게 돼서 기준을 잡아주시고 네, 스트로크 하시게 되면 됩니다. 끼우고 포워드 프레스 하고 팅.
포워드 프레스랑 이 공 끼는 거는 제가 시합 전에도 많이 하는 방법인데요. 확실히 이거 포워드 프레스 하면 롤이 불안정할 때 했을 때 스타트 라인도 정확해지고 롤도 부드럽게 굴러가면서 원하는 지점으로 공이 똑바로 굴러가는 좋은 연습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거를 모르고 계시는 경우에는 의식을 한 후에 뭐 연습을 하시게 되면 좋고, 휴대폰 어플에 이제 메트로놈이라는 어플을 까신 후에 박자를 세팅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게 되면 돼요. 그래서 박자 세팅은 거의 몇 박자로 하지, 소연이가?
87.
87. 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뭐 85에서 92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에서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하셔서 그린이 느릴 경우에는 조금 더 빠르게 하시는 게 좋고요. 롱 퍼팅 같은 경우에 이제 연습하게 되면 조금 그거보다 느리게 하셔서 박자를 숏 퍼팅과 긴 퍼팅을 똑같이 가져가지 마시고 어느 정도 예를 들어 10m면 10m 안에 뭐 몇 박자, 10m 이후에는 몇 박자 이렇게 나눠서 연습하시게 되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다시 어드레스하고 포워드 프레스 할 때 손등이 살짝 펴지고요. 맞고 난 후에는 왼쪽 어깨가 이제 이렇게 block돼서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낮게 헤드와 왼쪽 어깨가 좀 지면에서 낮게 빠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볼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보다 살짝 위에 맞게 되고 볼이 백스핀으로 가는 느낌보다는 그냥 볼이 붕 떠서 이제 스타트를 만들어주는 느낌이 날 텐데, 그렇게 하셔서 일단 평지성에서 숏퍼팅 연습을 많이 하신 후에 라이 있는 걸 그 이후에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롱퍼팅 같은 경우는 사실 포워드 프레스를 하면 볼의 스타트가 너무 세게 나가서 스타트 <clears throat> 라인을 맞추는 건 좋지만 스피드를 못 맞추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롱퍼팅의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거리감인데, 그 거리감에 이제 조금 들쭉날쭉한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처럼 예를 들어 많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롱퍼팅까지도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연습량이 조금 부족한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5발자국 안쪽만 포워드 프레스를 하셔도 되고, 꼭 정답은 없으니까 포워드 프레스를 하면은 뭐 끝까지 이제 롱퍼팅이든 뭐 숏퍼팅이든 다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구분지어서 숏퍼팅만 할 때는 하고 롱퍼팅 할 때는 좀 더 뉴트럴하게 연습하셔도 돼요.